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파일을 저장할 때 웨일도 다른 브라우저와 마찬가지로 C 드라이브의 다운로드 폴더 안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장 위치를 다운로드가 아닌 다른 폴더로 변경하는 방법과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고 파일을 저장할 때마다 매번 물어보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웨일을 실행하고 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클릭해 줍니다. 이제 설정을 클릭하고요. 검색창에 다운로드라고 입력을 해보세요. 그럼 아래쪽에 다운로드란 메뉴가 나타나는데 변경을 클릭하고 저장 위치를 다른 곳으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바탕화면으로 지정을 해주면 파일을 다운로드할 때 자동으로 바탕화면 쪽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폴더 선택을 클릭하고 나서 실제 파일을 받아볼게요. 자, 첨부 파일을 클릭했는데 자동으로 저장이 됐고요. 폴더 열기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바탕화면 쪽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고 저장 위치를 매번 물어보게 설정을 해볼게요. 점 3개를 클릭하고 설정을 클릭하신 후에 다운로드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활성화시켜주면 파일을 자동으로 저장하지 않고 매번 물어보게 됩니다. 자, 실제 그런지 한번 해볼게요. 파일을 클릭하면 아까와는 달리 이런 창이 나타나고요. 여기에서 다른 이름 저장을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